아, 영어 못하나 여기?
아니, 너 한국에서 그 점원한테 역시 영어 써? 안 쓰잖아.
여기 English speaking 아니에요?
이게 non English speaking이야.
<laughs> 너 당황했어?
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하면 안 되고 terima kasih 해야 된다고.
아, 내가 더 당황스럽네.
근본이 안 돼 있어. 뭐야 이거? 스파게티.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야호.
우와.
여기 인도네시아 공항 터미널 쓰리 새로 지었는지 너무 좋아요.
진짜 창이 너 터미널 쓰리랑 똑같아.
맞지? 어, 또 예쁜데?
이거?
어.
이거? <laughs> 히잡 썼다. 히잡 썼다 벗은 애 같은데? <laughs>
칼스버거랑 앵커가 있는 건가 봐.
안녕. 다행히 얼굴 보이네.
아니 또
내, 내가 거기 앉아야지 니한테 말 걸 때마다 뒤도는데.
아니야, 괜찮아.
일단은 저희는 이제 한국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가 서울역이거든요? 너도 가서 체크해봐. 저희는 이제 미용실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제 집에 오니까 진짜 집에 온 거. 이게 진짜야? 최애 카페, 동네 카페.
야호.
근데 일요일 날도 아버지 낚시 가면 내일 가덕에서 잘 수도 있어.
완전 꿀잠 아홉 시간 채우고 이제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은 건강한 샐러드입니다. 지금 한국이 한 십육 도거든요. 근데 저희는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산이는 패딩을 꺼내 입었어요.
싼 딜리버리야?
샐러드. 나는, 아니 나는 어제가 힘들었고.
미디움? 미디움이야? 오늘은 똑같네 근데 이거.
이렇게 먹은 거 맞지?
응?
이렇게 먹은 거 맞지? 안녕. 결혼식 갈 준비 끝. 제가 여기다가 원래 벨트를 딱 허리 좀 날씬해 보이려고 벨트를 샀는데 어디 간지 몰라가지고 이렇게도 괜찮지?
응.
안 통통해 보이지? 저희는 이제 대구로 갑니다.
바이바이.
응.
그 아저씨가 전화 오는데 그것도 다 무시하고 막 집중하고 어?
응. 아, 진짜? 그래서 안 받은 거였어? 어.
우리 한번 태워주려고 하는데 어 계속 옆에서 캔슬할까 캔슬할까 너무 초치는 거야 너무.
어. 그거 들려?
다 들리?
그러니까 이게 걸어오네 우리.
뭐야? 아, 아,
응? 아, 혼자 사와. 봉수 저 위에 있겠지?
김선민?
어, 김선민. 자기 영상 찍었지? 어? 영상 찍었어?
어?
내가 한
지금부터 오늘의 신랑 김선민 군과 진행하시고 그 다음 지인분들과 친구분들까지 함께 촬영은 이루어질 예정.
돌아갔어? 옛날에 하드렌즈 꼈을 때 알지 자기?
어, 렌즈 때문에 웃는 거야?
하드렌즈. 어.
아, 처음엔 찐이었고, <laughs> 처음엔 찐이었고.
<laughs>
지금은 레인즈.
네 약간 배신감 드는 표정.
오. <laughs> 이거 맛있는데? 케찹.
응, 알아.
절대 잘못될 일 없어요.
응. 있나? 뭐야, 염소 소리. 너 염소 있네. 보여 자기?
있네.
네, 나 이거
야, 이 장미꽃 모양.
알았어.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어, 의도야, 의도.
여기 여기 깔아줘.
<laughs>
뭐야?
내 멘트. 이렇게 해서 그냥 뒤집기만 하면 끝이잖아. 맞지?
계속 모가지 이렇게.
가덕도 호텔. 아니, 민박, 민박.
민박. 와 이거 <laughs>
아이, 꽃무늬 언제 껐네.
뭐야? 진짜 호텔처럼 꾸며놨네.
선이야. 나중에 이거 수건 쓰면 된다.
야, 우리 우리 사진 좀 찍어봐봐.
아, 그래, 그래, 그래. 오빠 살짝 언, 살짝 사진 사진.
누구라고?
사진 좀 찍어.
누구라고?
이거 빼라, 빼.
보여줄만 하네.
이, 아니, 이거 꽃도 사나. 이거 우리 갖다 버리자.
야,
야, 이거
아, 그래?
막 벌레 있는 거
쓰세요.
이거, 이거는, 어?
아니가?
에이.
벌레 있는 거 아이가? 꽃 사이에.
벌레? 모르지?
그건 모르고 빨리 손 씻고 하세요, 빨리.
자, 자, 자.
이거 꽃 하고 안 씻고 왔다고 그래도.
응?
아니, 꽃 뜯었다 생각, 꽃을 뜯었다 생각하니까 조금 어이없네. 꽃을 뜯었다. 왜, 왜, 왜? 야, 너네 좀 나한테 필요한 거 없냐 했잖아.
선물, 선물. <laughs> 수건.
여기 수건에. 점점점 킨다. 오빠 또 봐봐, 우리.
야, 우리 엄마 이거 진짜 저거 답례품인 줄 알고 야, 가져갈게 말레이시아. <laughs> 민정이가 수건 보냈대 이러더라. <laughs>
야, 잘했다.
어, 괜찮지 컨셉.
오.
우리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
어.
없으니까.
진짜.
해가 쌓여있다.
그냥 합니까? 안에 내부 수리
아, 안 간다는 거지 결국. 내 말.
그런 다가 막 반띵하고 막 남자한테 막 그러다가 나.
그래.
아!
내가 뭐 볼까?
네, 이거 잡고 있어. 고기 질 괜찮아 보인다.
화.
야, 밑에 너무 좋다. 밑에. 봤어?
밖에 앉을까?
우리 밖에 앉아.
어. <laughs> 대박. 대박이야. 너무 좋다. 저기 너무 잘하는데? 우리 한 번 더 볼까 다음에? 약간 일도 기대 안 하고 왔지? 가덕도 좀 무시했지? 안에 빵 베이커리 다 하고 맛있게 먹어.
야, 요새 틱톡 이렇게 하더만. 이렇게 하더만.
맞지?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입은 거 같지? 센스라고.
아니,
괜찮은데 요즘 얼굴? 살 좀 빠져서.
아니 내가 방금 일어나서 눈이 이렇게 뜨고 있는 거야.
응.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응.
계속 힘들라고.
앞머리 이렇게 홍 앞머리 해야 됐었어?
응, 눈썹 안 보인다.
좀 그렇네.
Are you happy?
우리 요번에 약간 좀 rewind wedding처럼 일 년 살이 할 때 했던 거 다 다시 하는 느낌?
응. 응.
맛있지?
여기서 응.
맛있지? 수고하세요.
호떡입니다.
호적?
어.
Are you happy?
Very satisfied. 네, 엄청 밀었어.
예. 때밀었어?
어. 어, 뭐야 이거.
엄마 된다.
먹으세요? 어떠세요? 하, 좀 더. 어?
아이, 진짜.
왜 팔아?
전이니까 먹어봐.
냄새부터 마음에 드는데요? 음.
맛있지?
음.
맛있다니까? 갔다 올게요. 남편.
바이바이.
아, 맛있겠네. 응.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뭐야?
드링크가 맛있겠다.
에? Your drink? 그게 drink야?
베이스예요.
아, 아이스크림이랑 약간 그거네. 그 아보카도 같은 거.
아보카도.
Apple crumble 했잖아.
애플 아보카도.
Are you having fun? Relaxing?
어.
엄마 해봐봐. 엄마 해봐봐.
네.
엄마 해봐봐.
아니야.
아니 근데 좀 킹 받는 게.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그 엄마가 이상하게 한 거 봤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진짜 근데 맛있어. 먹어볼게요.
그거 소금 안 넣어도 돼요.
응, 안 넣어도 되겠다.
음.
먹어봐봐. 어, 맛있지? 진짜 고소해.
바이바이. 갑시다. 사랑해 사르브르 사리 파는 girl 사르브르 바리 파는 girl.
안녕하세요.
아니 레이저 안 아프다며.
응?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아니 이거는 아프고 자시고가 아니고 양이 척도.
진짜 삼백삼십 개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가까이 오지 말아주세요.
예?
가까이 오지 말아주세요. Disgusting 하니까요. 야, 얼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봐. <laughs> 뒤집어봐.